안녕하세요. 조철휘박사 통통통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부동산과 투자의 가치를 해부한다. 뭐 유통, 물류, 호텔 관련돼서, 물류센터 관련돼서 한번 좀 제가 투자의 가치를 한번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 세계에는 땅이 넓으면은 좋고 또 가치가 높으면은 좋은데, 우리나라 현실 한번 제가 이제 딱 직시해 보겠습니다. 첫째, 한국은요, 뭐 부산, 인천 매립해 갖고 십만 킬로 해외입니다. 자, 우리 십으로 잡으면 됩니다. 뭐 이제 제일 큰 나라가 이제 러시아가 백칠십 배가 크죠. 자, 인구는 지금 오천이백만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오 년에서 십 년 안에 우리나라 지금 저출산 인구 준다. 근데 여기서 지금 쭉 보니까 가장 중요한 팩터를 갖고 왔습니다. 일단 임대료가 중요합니다. 자가 소유냐 전세냐 월세냐. 근데 우리나라 지금 자가 소유에서 전세 제도가 많다가 최근에는 지금 전세 플러스 월세, 뭐 이렇게 월세 쪽으로 좀 많이 갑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임차갱신입니다. 보통 뭐 상업용 부동산이나 또 기업이라든가 임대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보통 이 년 정도 계약하고 연장하고, 아니면은 우리가 이제 편의점 같은 경우는 이제 오 년 계약, 거기다 뭐 갱신하고, 그다음에 자유롭게 이제 시장 경제다 보니까 매매도 자유롭게 가요. 근데 최근에 여러 가지 지금 세금에 대해서도 지금 다양한 정부 정책에 따라서 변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보면은 전 세계 특히 아시아 국가 중에서 부동산의 투자 가치를 크게 두는 나라가 아마 우리나라가 가장 클 걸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나라는 좁은 땅에 부동산은 투자하면은 수익률이 좋다, 이쪽에 얘기가 많을 겁니다. 근데 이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부동산 이전에 여러분들 이제 뭐 제가 주식도 얘기했지만은 주식이 저점 천오백 찍다가 지금 반등해갖고 이천백, 이천이백 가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우리나라 또 주가 지금 현금 유동성이 많이 지금 은행으로부터 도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나라 주식에 투자한, 뭐 우리가 말하면 뭐 동학개미라 그러죠. 한번 이렇게 볼까요? 우리나라 주식에 투자한 기준이 있습니다. 첫째, 기관 투자가 삼분의 일, 동학개미 삼백만 포함해서 삼분의 일, 해외 기관 외국인 투자가, 굵직한 투자가 삼분의 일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식 같은 경우는 계속 매도, 매수 매도가 있는데 계속 지금 팔진 않고 사면 어때요? 주가는 계속 올라가겠죠. 근데 최근에 요건 진짜 속보입니다. 하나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이월, 삼월에 지금 전 세계 이제 워렌 버핏이나 짐 로저스인데, 워렌 버핏도 이월, 삼월에 오니까 항공주 무슨 주식주 다 팔았잖아요. 근데 항상 주식이나 가치는 포트폴리오가 있어서 이익을 얻는 거 있고 손해를 보는 게 있는데 최근 데이터입니다. 워렌 버핏이 갖고 있던 애플 주가가 최근에 몇 년, 사, 오 년 전에 사놓은 게 그냥 주가가 칠십 퍼센트가 반등했답니다. 한번 떨어졌다가. 이게 이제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잘한 그 분 같은 경우들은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쏠리면서 한 번 가면은 뭐 한 방에 기다리다가 매도도 못하고 매입 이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주식 같은 경우도 그게 마냥 여러분들도 다 경험하겠지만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식에 있다가 동학개미들 일부는 옛날에 이제 코인도 많이 했죠. 그다음에 요즘은 부동산 쪽으로 쭉 옵니다. 한번 봅시다. 부동산에도 종류가 많아요. 상업용 부동산, 물류센터, 유통단지, 호텔. 근데 이제 상업용 부동산 같은 경우는 요즘 빌딩 같은 경우도 수익률이 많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자, 오늘 한번 좀 제가 물어봅시다. 우리 찍어주시는 박 피디님. 자, 상업용 부동산이 요즘 어떤가요?
네.
우리나라 시세.
요즘 시세보다는 분위기가 제가 얼마 전에 경리단길을 갔었거든요.
예.
근데 원래 경리단길 입구 쪽 보면은 이제 상가들이 되게 많이 늘어서 있는 그런 곳인데, 어, 그 상가 네 개가 연달아 폐업을 해갖고 임대 구합니다.
네.
아, 임차인 구합니다.
네. 네.
요렇게, 그러니까 상가도 지금 분위기가 되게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보면, 예.
자, 그 말씀 해주시니까 제가 이제 사무실은 교대, 그 다음에 강남 역삼을 이렇게 쭉 보면요. 테헤란로 쪽하고 강남대 쪽 보니까 공실률이 최근 일, 이 년 사이에도 계속 늘어나고 있다. 그러면 뭐냐면 비즈니스든 장사든 잘 되면은 안정적으로 임대료를 넣는데 임대료 대적이 하다 보니까 계약기간 만료해서 공실되는 쪽이 많습니다. 그다음에 상업용 부동산 같은 경우 일부적으로 최근에 저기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지만은 우리나라는 지금 좀 놀라는 상황이 여러분들 뭐, 어, 매스컴에 다 발표됐으니까 최근에 아파트 금액이 평균 도심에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퍼센트가 올랐다는 게 현실 아닙니까? 그러면 어때요? 그만큼 세금이 공시지가가 올라가서 세금을 올려놓으니까 어때요? 우리가 뭐 육억이다, 구억이다, 십오억이다 이런 가치에서 내가 살고 있는 나의 생활 공간입니다. 사람은 집 한 채 가지면 어때요? 내가 살고 있는 생활 공간은 편안해야 되잖아요. 집 한 채 갖고 있는 생활 공간이 일 년, 이 년 전에 비해서 어때요? 최근에 이제 칠월, 구월 달 재산세 이제 분납해서 입을 나온 걸 다 상황 얘기를 들어보니까 평균적으로 평수 금액에 따라서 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다 올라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뭐예요? 내가 살고 있는 집이 가치가 올라와서 고맙지만은 그만큼 세금이 많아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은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서 우리나라의 이제 공급량을 좀 어느 정도 확보가 돼야 되는데, 수요는 도심에 폭증하는데 공급 조절을 못한 것 같다가 지금 계속 정책 대안을 뭐 스물두 번이다, 스물세 번이다 내놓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지금 답안이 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내가 살고 있는 집이 갑자기 금액이 이십, 삼십 올랐으니까 이제 살고 있는 사람들은 참 불편했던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갖다가 정책적으로 진짜 바른 방향으로 가는 것도 너무 중요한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쪽 같은 경우에 또 하나 물류센터에 투자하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 물류센터에도 얘기했지만은 과거에 삼 년, 오 년 전만 해도 진짜 그린벨트 제외되고 다 풀린 물류센터의 좋은 거점들은 다 큰 물류센터에 있었거든요. 만 평 이상, 이만 평, 뭐 삼만 평, 심지어는 뭐 팔만 평, 십만 평까지 나왔는데 최근에는 그렇게 큰 물류센터가 수도권 쪽에 많이 확보가 되지 않고요. 또 하나 우리나라가 지금 전 세계 유일하게 도심권의 땅값이 너무 비쌌어요. 평당 뭐 물류센터도 삼백, 오백, 팔백이 그냥 기본적이에요. 위치에 따라 다르지만. 그러다 보니까 물류센터를 땅을 투입해서 상온이든 저온, 냉장, 냉동이든 투자를 해갖고 건축비 해갖고 결국은 뭐 토목비도 다 포함해서 나중에 취득 등록세까지 다 하겠죠. 그 정도의 수익 구조가 나올까는 앞으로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과거에 잘 나갈 때는 뭐 팔 퍼센트, 십 퍼센트의 시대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뭐 육 퍼센트 전후밖에 수익 구조 안 나온다. 근데도 지금 물류센터 좋은 땅이면 서로 매입하려고 그래요. 최근에 아는 제가 아는 모 회사 대표 개발한 이 년 동안 개발한 기흥에 있는 물류센터도 지금 매각됐다는 얘기가 들렸거든요. 그건 뭐냐면은 외국에 있는 투자가 회사들 또 국내에 관련된 펀드라든가 일반 기관 투자 기업들도 매입을 해갖고 그냥 장기 임대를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 시간에 얘기했지만은 앞으로 물류센터의 확보도 어렵지만은 임대 수익 같은 경우는 서서히 새로운 물류센터겠더니 올라갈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유통과 호텔입니다. 이번에 이제 팬데믹 상황이 오다 보니까요. 제가 볼 때는 글로벌의 유통, 관광, 리조트 이쪽 같은 경우는 많이 힘들어져 갖고 과거에도 이제 호텔, 유통 이쪽이 이제 상당히 규모가 커져 갖고 수익 구조가 좋은 시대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물류라든가 다른 쪽으로 옮겨졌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물 유통이라든가 호텔 쪽 이쪽 같은 경우는 뭐 유통 같은 경우는 오프라인 매장이 점점 줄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상황에서 그렇게 유통의 수익 구조 이쪽은 좀 쉽지 않을 걸로 보고 호텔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해외 못 나갔으니까 국내 이제 호텔이 다시 요즘 저 부킹 좋아서 차, 뭐 호텔이 이제 풀로 차기 시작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지만 호텔의 가치, 위치 거기에 따라서 어떻게 변할지는 한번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투자하는 거에 보면요. 제가 이제 우리가 외환 시장을 좀 봐야 됩니다. 자, 우리 박 피디님, 전 세계에서 지금 외환 중에 어디가 가장 강세라고 보고 있죠?
어, 외환은 잘 몰라서 제가 우선은 달러 아닐까요?
맞아요. 기축통화죠.
네,
그래서 이제 달러는 변함없이 하는 거고, 그래서 지금 전 세계 한 십오 개국이 달러를 통화를 사용해요. 뭐 미국, 홍콩, 캐나다, 싱가포르, 브루나이 이런 달러를 많이 사용하는데, 달러는 기축통화니까 강세가 지금 가고, 달러하고 지금 요즘 금이 또 최고치 찍은 거 보셨죠?
네.
고정자산이지만은 안전자산으로서 이제 금, 금괴, 그걸 딱 확보하면 제가 웃으면서 그러잖아요. 와, 금괴 무거운 거 어디다 보거나 했더니 금괴는 불이 나도 안 타잖아요. 뭐 그런 얘기까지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금, 금괴하고 달러는 안전자산일 때 묻어두고, 그 다음에 지금 유로, 엔, 엔 같은 경우는 그냥 기, 기본적으로 그냥 갖고 있는 자산이니까. 그래서 이제 위안이 거기에 반등하냐는데 위안이 아직까지 거기에 대세는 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외환 시장의 급락폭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힘들 때는 달러하고 엔에 대해서 그냥 폭락했잖아요. 근데 최근에는 그 정도는 아니니까 외환 시장 쪽에 투자. 그 다음에 투자를 하는 게 선물 시장입니다. 자, 곡물, 그 다음에 철강석, 석유 관련된 산업들을 갖다가 우리 이제 기업들은 장기 거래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을 갖다 선물 시장에 산데, 그 전에 뭐 유가도 지금 뭐 마이너스 일제로 간 적이 있지만은 다시 유가 지금 올라섰습니다. 삼십 달러, 사십, 오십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 선물 시장을 딜을 어떻게 하냐가 또 투자의 저기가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다양한 투자 흐름 속에서 여러분들은 지금 어느 쪽을 투자할까요? 근데 우리나라는 유일하게 뭐라 했죠? 주식. 야, 주식 요즘 사도 변화가 없어. 사고 팔고 해야 되는데, 어? 부동산 갖고 있습니다. 요즘 저도 이제 정답을 어떻게 얘기 못하지만 그린벨트는 묶어둬 갖고 친환경을 봐야 되는데, 뭐 그린벨트 얘기가 나오니까 어? 그린벨트 지역이야? 얘기만 들어도 그냥 벌써 매입하라. 근데 이제 아, 안타까운 건 뭐냐면은 전세 매물이 줄어들었다. 앞으로 거래하는 수요와 공급의 이 밸런스가 잘 안 맞아. 그러다 보니까 이 투자 시장은 원활하고 자유로워야 되는데 투자 시장의 가치가, 제가 한번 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빨리빨리 정신. 쉬라 그래도 일하고 열심히 하잖아요. 근데 또 하나의 지금 장점이 될 수 있지만 단점이 되는 건 쏠림 현상이에요. 한쪽이 좋다 하면 한쪽으로 다 가요. 그래서 이제 이게 뭐 우리의 뭐 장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은 이런 걸 갖다가 어떤 투자도 포트폴리오 하면서 좀 분산하면 되는데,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아파트에 대한 선호도가 너무 높다. 도심권. 또 주식에 대한 선호도는 그 다음에 높다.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선호도는 지금 주춤하지만은 비트코인도 지금 다음, 앞으로 제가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좀 특집을 얘기했지만은 시장에서 주목받는 시장으로 다시 또 들어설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한 투자 시장 속에서 왜 이렇게 우리가 지금 쏠리나 했더니 서울, 경기도, 인천 제가 이거 딱 하면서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나라 땅에 있죠. 한 십만 킬로 해배 중에 한번 봅시다. 서울의 땅이 육, 육백오 킬로미터 해배입니다. 그리고 경기도가 지금 십분의 일, 만 킬로미터 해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서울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게 송파 육십칠만, 강서 오십팔만, 강남 오십사만, 노원 오십삼만, 관악 오십만. 이게 빅파이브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도권에 몰리는 지역 쪽에 서울에 지금 한 이십오 개 구 중에서 이, 이쪽이 지금 몰리기 때문에 이쪽 같은 경우도 외곽 지역 얘기하면 지금 정부의 정책이라든가 이런 게 어떤 정보에 따라서 우리 시장이 바, 바뀌기 때문에 이 쏠림 현상을 우르르 가다 보면, 제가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한쪽이 특수구역이 돼야 되는데 여기도 중요하다, 여기도 중요하다, 여기도 중요하다 보니까 서울 도심의 이십오 구의 주요 포인트의 거점이 지금 다 중요한 거점은 돼버렸어요. 그래서 땅값이 올라가고 이렇게 투자에 대해서 흐름이 가기 때문에 이거는 좀 시장의 논리를 좀 풀어야 되는데 이걸 갖다가 뭐 정부 정책에서 어떻게 일관성 있게 좀 해줘야 앞으로 좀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정부 정책까지는 뭐 제가 뭐 방향을 잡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좀 그거는 우리가 현실에 직시하기 때문에 잘 풀어나가야 할 숙제가 아닌가 좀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투자는 시장의 흐름을 잘 읽는 것도 좋지만은 자기의 유동성 자금을 어디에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안전자산을 좀 하는 게 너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투자 흐름 속에서 여러분들은 어느 쪽에 투자하시고 계십니까? 자, 조철휘박사 통통통 다양한 투자 얘기를 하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자, 매주 월요일 통통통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